오늘 말씀 이사야 48장 6절과 7절 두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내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은비한 일을 보이심입니다. 6절에 내가 이미 들었으니 이것을 다 보라. 너희가 선전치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보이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알리시고 성취하신 것들을 목격한 남유다 백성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부르신 다음에 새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장래에 대한 일들을 예언하시고 그 예언대로 이루어 주신 것을 보고 듣고 깨달았다면 당연히 그 일들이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서 당연하게 자랑하면서 선전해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게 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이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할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도 불순종하다 보니 선전하지도 않고 자기 자신에게도 그러한 믿음이 없으니 자기 자신도 바르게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인도하지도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여기 은비한 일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간직하시고 드러내지 않으심으로 전혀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아주 놀라운 일들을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중적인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남유다가 바빌론의 압제로부터 해방될 사건이고요.
또 하나는 앞으로 메시아의 구원 사역에 대한 말씀이에요. 구약에서 예언하고 성취하던 예언이 아닌 이제 새 예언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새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에 깨닫지 못한 것이 깨달아지고 전에 없었던 새로운 역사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은비한 일, 다시 말하면 은밀하고 비밀스러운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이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부모 같으면 자녀가 계속해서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뜻대로 막 나가려고 하고 고집 부르면 어때요? 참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 네 살 길 네가 알아서 살아라 하며 그렇게 놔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동안 장래일을 다 말해주시고 그것을 또 듣게 하시고 그 일들을 성취하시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패역하는 자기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다른 새 일을 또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깨닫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새 일은 바로 신명기에 예언한 대로 너희들이 우상 섬기고 불순종하면 너희들이 어떠한 나라로, 결과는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는 것인데요. 그러한 일들을 너희가 당할 것이다. 예. 그 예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너희들이 그곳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시겠다는 회복의 말씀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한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포로잡혀 갈 것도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어 돌아오게 될 것도 다 말씀해 주셨는데 바로 그 일이 새 일인 것입니다. 바벨론은 세상을 말해요. 우리들도 이 세상에 포로잡혀서 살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들을 그 세상의 죄악 가운데에서 건져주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주시겠다는 그러한 예언입니다. 7절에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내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고 옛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사야서 43장 16절에서 21절을 생각나게 하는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이사야는 출애굽 사건을 옛적 일로 언급하고 있으면서 새 일을 출애굽 사건을 압도할 만한 큰 사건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새 일은 1차적으로는 고레스를 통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이 해방되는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상 죄와 사망에서의 해방과 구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계시를 창조라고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은요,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경륜 속에 숨겨진 사실이 사람에게 계시되는 것은 창조와 같은 초자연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했다 그랬어요. 이것은 지금까지 선포되었던 다른 예언들과는 달리 앞으로 그 구원을 완성하실 메시아에 대해서 선포될 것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메시아에 대한 신비, 또 메시아로 인한 속죄와 구원의 신비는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의 구속의 신비가 이사야에 의해서 명확하게 이사야서 후반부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보게 될 49장에서 53장에 선포되고 있어요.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이 역사적인 흐름을 보면은 이 유대인들이요, 이사야서 이 53장을 읽지를 않는데요. 아예 밀봉을 해놨다 그럽니다. 모른다 그래요. 여전히 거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해 그들을 바벨론에서 구원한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전에는 결코 듣지 못했던 예언입니다. 그것의 성취는 이스라엘의 구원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확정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를 미리 알리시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은 그 완악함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거짓되게 말했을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면요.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이 말씀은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다가 돌아온다는 이 예언의 말씀을 하지 않았더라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그들이 돌아올 때에 그들이 떠들어대기를 우리가 잡혀갈 때에 이미 우리는 돌아올 줄 알고 있었어. 그 얘기를 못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어떠한 결과가 나와서 내가 어떠한 생각을 할지도, 어떠한 말을 할지도 다 알고 계세요. 결국 본문은 하나님께서 장래 일을 미리 말씀하신 의도가 무엇인지 지금 잘 보여주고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인류의 역사 가운데 약속하시고 예언하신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다 이루어지게 하신 것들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이제는 새 일을 예언하시면서 그 일도 이루실 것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오니 저희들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을 믿음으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는 그 날까지 이 믿음 잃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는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주셔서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하시는 그 일들을 기다리며 그 성취를 맛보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